안녕하십니까, 유상입니다. 6월 21일 금요경마 X5코너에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이제 4주차 경마에 접어들고 있고요. 지난 3주차는 제가 개인 유튜브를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좀 아쉬움이 좀 남는 금요경마였죠. 토요일과 일요일은 제 자신에게도 스스로 만족할 만한 퍼펙트한 승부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거기에 노림수를 뒀던 배당마들, 그리고 방송에서 추천을 드렸던 배당마들이 잘 들어와 줬어요. 자, 그리고 승부했던 경주에서 원틀 마권, 제대로 된 한방 마권으로 승부가 좀 만들어졌기 때문에 한 주간, 금토일 한 주간 동안 함께 하셨던 분들은 힘들었던 금요경마를 토요일과 일요일에 충분히 복구를 해서 나왔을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금요일 날만 하셨던 분들에게는 이 자리를 빌어서 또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릴게요. 최근에 이렇게 안 된 경마 일이 없었습니다. 제가 조금은 큰 배당을 노리다 보면 적중이 좀 안 나올 때가 있죠. 자, 그래도 하루 경마, 한 주 경마를 되돌아보면 나름 배당으로 또 노렸을 때는 적중 횟수는 적어도 큰 배당을 잡아내면서 제대로 된 상황도 연출을 했는데, 지난 금요경마는 스스로도 만족을 못해요. 제가 뽑아냈던 마번들 자체가 아주 저조한 성적을 보여줬기 때문에 너무도 아쉬웠던 모습을 보였던 금요경마의 흐름이었다. 금요경마 하루만 또 함께 하셨던 분들에게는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그래서 더 열심히 준비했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또 승부처에서 제가 평상시에는 마번을 좀 많이 숨기죠. 왜 현장에서 제가 이 자리에서 털어버리면 승부마들이 대끼리가 돼서 나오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마번을 숨깁니다. 가족분들도 많이 저희 방송을 유상한 엑스파일을 시청하시지만 사실 또 많은 전문가분들이 이 방송을 참고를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기서 던지는 배당마들이 현장 나가면 아주 배당판에 쭉 빠져나오는 경우도 많죠. 자, 그래서 제가 메인 승부는 좀 마번을 많이 숨기는 편인데, 자, 오늘은 지난주에 금요일날 성적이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승부처도 다 마번 오픈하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승부처 공지하고 시작합니다. 부산 박근만 의원이 8경주를 준비했고요. 저 유상원은 3경주, 5경주, 7경주 그리고 마지막 경주까지도 충분히 승부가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요 세 개의 승부처 그리고 마지막 경주까지 더욱더 디테일하게 확인을 하면서 1경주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1경주입니다. 국산육군 1000m 2세마 8마리가 나와 있습니다. 서울도 2세마 항주가 지난주에 펼쳐졌죠. 센 상금 속에서 준비를 잘 하고 나오는 말들 또 정확하게 컨택해 드렸는데, 이번 1경주도 4마리 정도는 눈에 들어오는데 여기서는 3마리까지도 압축해 놓고 현장으로 갈게요. 2번 톱 에이스, 지금 4조 마방에서 2마리가 나오고 33조 권승준 마방에서 2마리가 나오죠. 이번 톱 에이스는 모든 조건이 좋아요. 얘는 앞에 나가서 그냥 우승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조건으로 보입니다. 2번 놓고 현장에서 많은 말들 팔릴 텐데요. 저는 상대말로 보고 있는 말이 4번 블루파워, 7번 미스 아델, 8번 에코선이에요. 4조 마방에서는 동반 입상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편성이구나. 자, 두 마리를 놓고 봤을 때는 2번 톱 에이스가 상당히 좋습니다. 같이 훈련시켰던 모습에서도 월등한 탄력감을 보여줬기 때문에 2번 톱 에이스는 1, 2착은 온다라고 보고 어차피 남아있는 한 자리를 놓고 싸우는 편성인데 한 집 승부도 된다라고 봐요. 자, 하지만 4번 블루파워와 7번 미스 아델이 전기적인 이점을 더욱더 안고 있기 때문에 저는 2번을 중심에 두고 4번, 7번 쪽에 포인트 맞춰놓고요. 1경주 현장까지 집중을 하겠습니다. 2경주입니다. 국산육군 1300 12마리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터질 수도 있는 조건이죠. 최근 5군 편성이 서울이나 부산이나 기본마들이 몰려있는 조건에서는 이변이 연출되고 있는데요. 우선 좋게 보는 말이 11번 반지의 질주입니다. 직전 외곽을 무리해서 돌았던 모습 속에서 동반 출전하고 있는 가속불패에게 졌습니다. 가속불꽃. 자, 헌데 능력치만 놓고 봤을 때 질말이냐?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이번에는 반지의 질주가 단독 선행이에요. 지난번에 외곽 사선을 돌면서 무리했다라고 하면 이번에는 선행으로 최적 전개를 풀어갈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능력으로 입상을 노릴 수 있는 말로 평가하고요. 여기서 뒷심 좋은 말 두 마리, 4번 단디킹과 9번 썸 마운틴인데요. 사실 저는 현장에서 썸 마운틴을 아예 놓고 때릴 수도 있어요. 이거 임성설 기수가 지난번에 한번 타고 훈련까지 했던 모습인데, 저는 어떻게 판단을 했냐면 임성설 기수가 다시 한번 만지고 이 말을 재기승한다라고 하면 지난번보다 무조건 더 뛴다라고 평가해놨던 말, 그게 바로 9번 썸 마운틴이고요. 안쪽에 있는 4번 단디키는 스타트가 조금 늦는다라는 부분인데 반지의 질주 말고는 발빠른 말들이 없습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4번 게이트의 이점을 최적으로 살려갈 수 있는 조건이다. 조금 뒤에 있더라도 앞선권이 워낙 약해요. 뒤에서 올라올 수 있다. 4번 단디킹까지 체크하면서 부산 이경주 정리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승부처 3경주입니다. 국산 육군 1300 10마리 나와 있습니다. 제가 여기를 승부처로 잡아가는 이유는 우선 3번 밀리언 비트 요 말 자체를 세게 보지 않아요. 라스트가 이렇게 약한 말들을 제가 좋게 평가하지 않죠. 지난번보다 조금 더 상태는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 더 근성을 보일 수는 있겠지만 3번 밀리언 비트는 많이 팔리면 거품이다. 지금 편성으로 밀리언 비트와 4번 모닝 태양 얘네 두 마리가 최저 배당까지도 뚫려줄 수 있는 편성인데 밀리언 비트는 조금 덜 봅니다. 모닝 태양은 편성이 너무 좋지요. 뛰어왔던 걸음도 좋고 요거는 안고 갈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여기서 승부를 하는데요. 노림수가 있는 말 바로 8번 난산 여제와 29주라는 텀은 있지만 7번 액톤 스텔스가 완벽한 걸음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얘네 두 마리 때문에 승부를 합니다. 우선 7번 액톤 스텔스를 말씀을 드리면 29주라는 텀이 있고 6월 8일날 빠른 순발력으로 앞에 나가서 우승했습니다. 당시에 조창호 기수가 최선이었어요. 스타트도 잘 받아놓고 마지막에도 분명히 합격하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말의 걸음을 늘려야겠다. 아주 직선에서도 강력하게 밀어줍니다. 자, 그리고 주폭을 살려놨는데요. 이후에 훈련 내용은 더 좋아요. 자, 그럼 결과적으로 액톤 스텔스가 어느 포지션에서 따라가 주느냐, 그게 가장 중요한 관건이 됐을 것 같은데요. 지금 안쪽에 극단적인 선행마가 없다라고 하면 액톤 스텔스가 밀고 선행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 선행을 못 가도 2선 정도만 붙어주면 완벽한 근성이다. 저는 7번 액톤 스텔스 좋게 보고 있고요. 8번 난산 여제는 데뷔전에 인기 3위까지 팔렸습니다. 자, 그 정도로 마방에서 걸고 있는 기대치가 큰 말인데 실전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데뷔전에 나오는 신예 말들 빠른 레이스 흐름에서는 쉽게 입상하기가 쉽지 않다. 왜? 오버페이스가 걸리기 때문에. 자, 그런 모습은 어린 말들 내지는 승급전을 치르는 말들에게서 보여줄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나서 지금 걸음이 부쩍 늘었어요. 이제 한 번의 경주 경험도 치러봤기 때문에 숨통도 트였을 것이고요. 그만큼 근육량도 더욱더 늘었을 것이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걸음이 늘고 있는 8번 난산여제, 7번 8번 때문에 유상하나 승부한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부산 3경주 현장까지 집중을 하겠습니다. 4경주입니다. 혼합사고 1200m 10마리 나와 있습니다. 레이스는 조금 빠를 것 같아요. 앞에 나갔을 때 능력을 보여주는 말들이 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선두권은 1번 스마일 팩터, 2번 영왕의 탄생, 얘네 두 마리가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림인데 버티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 뒤를 바로 물고 가는 말이 5번 오션 피닉스, 그리고 6번 오렌지 마린, 7번 선양천리. 7번 선양천리는 지난번에 공백기가 있었지만 제가 노려드렸습니다. 자, 분명히 사이즈로 되는 말이다. 자, 요런 세 마리가 그 뒤를 바로 물고 갈 겁니다. 그리고 1, 2번이 주저앉았을 때 먼저 올라올 거예요. 자, 그리고 뒤에서 올라올 수 있는 말들이 뭐 강한 질주, 우승 티켓, 영웅일기, 사실 스타라인도 추임마죠. 참고 탔을 때 조금 더 뛰는데 이런 말들이 올라와줘야 되는 그림인데 얘네가 힘있게 치고 오지 못한다라고 하면 5번, 6번, 7번에서 그대로 끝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추임말들이 역전할 듯 하면서 3, 4착에 머무는 그림. 자, 그런 전개가 그려집니다. 부산 4경주는 현역까지 집중을 하겠지만 지금까지 모습에서는 큰 배당보다는 압축해서 공략을 해야 된다. 5번, 6번, 7번 이 세 마리 쪽에 포인트 맞춰놓고요. 현역까지 집중을 하겠습니다. 두 번째 승부처 부산 5경주입니다. 국산역구 1600, 1600이라는 거리적인 변수가 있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집중을 할 텐데요. 제가 여기를 승부처로 잡아가는 이유는 인기권의 한 마리, 요건 좀 팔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배당권의 한 마리가 있기 때문에 승부처로 잡아갑니다. 그 말들 다 오픈할게요. 3번 리슨투미. 저는 여기서 얘가 최적 전개를 보장받고 있다고 봅니다. 지난번에 가능성을 보여줬던 모습에서 이번에는 그때보다 근성보강이 됐다라고 하면 1600m 한 번 뛰고 나서 분명히 더 좋아졌을 거라고 판단합니다. 3번 리슨투미는 팔리는 말들 안에서는 가장 안정감을 주고 있다라는 말씀 드리겠고요. 배당말은 2번 서강여지예요. 요 말은 저희 가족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사실 제가 조금 노림수가 있는 말이기도 합니다. 마체가 왜소하기 때문에 마체가 좀 작아요. 자, 그래서 상위군에 올라가면 조금 버거울 겁니다. 하지만 6군에서는 안 팔릴 때 분명히 우리에게 그리고 유상한에게 배당을 줄 수 있는 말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서강여제는 지난 5월 10일 경주도 복귀가 좀 뜹니다. 자, 그리고 지난 6월 7일은 상태가 조금 안 좋았는데 레이스도 빨랐었고, 자, 그런 모습에서 앞선거리 그대로 끝났다. 좀 아쉬웠던 모습이죠. 하지만 지금은 얘가 선행을 갈 수 있는 편성이에요. 사실 1000m만 뛰던 말이 1600을 뛰어낸다. 앞에 나가면 돌겠느냐? 다들 힘들다라고 하지요. 그래서 안 팔리는 겁니다. 자, 하지만 유상한은 반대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과연 여기 있는 말들이 얼마만큼 센 말이냐.
얘네들을 1000m로 갖다 놨을 때 3초 안쪽으로 뛰어낼 수 있는 말이 과연 몇 마리나 되겠느냐. 저는 거리적인 변수는 있지만, 자, 그래서 안 팔리지만 이번 서강여제가 선두권을 밀고 나와 준다라고 하면, 힘 안배를 잘 하고 직선까지 와 준다라고 하면, 자, 분명히 라스트에는 더 좋은 근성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판단합니다. 이번 서강여제 최대 복병마로 체크를 하면서 부산 5경주 승부처입니다. 또 마지막까지 집중을 하겠습니다. 6경주입니다. 국산학원 1000m 12마리 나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중배당 혼전 편성이에요. 자, 근데 6경주가 가장 혼전도가 짙은 경주로 보고 있고요. 여기서 좀 배당을 노리실 분들은 좀 과감하게 공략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1번 레이체, 2번 수처 작중, 얘네 두 마리가 최저 배당을 뚫리는 편성이고, 4번 라온 RS와 10번 레이싱 갤러퍼. 자, 그리고 그 외의 말들도 어부지리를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말들이에요. 인기마들이지만 인기마들이 과연 센 말들이냐라고 여쭌다라고 하면 저는 냉정히 센 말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럼 1초대 초반을 뛰어낼 수 있는 말들이 너무 많죠. 자, 그런 말들이 레이스를 최적으로 풀어가면서 마지막에 큰 배당을 연출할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가 한 대여섯 마리가 스타트를 밀고 나가는 그림이고, 그 뒤에도 바로 타이트하게 붙어올 거예요. 그리고 결승선 구간에서도 사진 판정? 그 정도로 저는 박빙의 승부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더 뛸 수 있는 기대치와 최근 근성은 이번 수처 작주가 가장 낫다라고 보고 있고요. 레이싱 갤러퍼. 아, 얘는 좀 아쉬워요. 1억짜리 고가의 말. 그리고 도입 당시부터 1조 마방에서 걸고 있는 기대치에 비하면 아직까지 5분에 있는 게 좀 안타깝죠. 헌데 얘의 단점, 제가 어릴 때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좌고보와 우고보에 대한 밸런스가 너무 약하다. 답보 변화가 전혀 되지 않는다. 이 답보 변화가 왜 중요하냐면, 사실 답보 변화 없이 능력을 보이는 말들도 있어요. 하지만 일반적인 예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희가 등산을 하죠. 등산을 하셨던 분들은 조금 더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어차피 사람의 신체 역시 왼쪽 팔이 있고 오른쪽 팔이 있고 왼쪽 다리가 있고 오른쪽 다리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등산을 해요. 자, 근데 힘이 들면 지팡이를 하나 꺼내지요. 양쪽 다 짚고 가면 상당히 편합니다. 자, 근데 대부분의 분들이, 저도 그렇고요. 저도 하나만 들고 다닙니다. 하나만 들고 등산을 하는데 오른손으로만 처음엔 계속 짚고 올라가요.
어차피 내 다리가 두 팔과 두 다리가 똑같이 등산을 하는데 스태미나를 쓰지만 지팡이를 들고 있는 쪽 조금 더 힘을 씁니다. 자, 그럼 팔이 아프죠. 자, 그래서 왼쪽으로 옮겨요. 자, 그런 원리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내 신체 부위는 맞지만 말들도 답보 변화가 좌구보와 우구보의 밸런스가 정확하게 맞아 떨어졌을 때 더 좋은 능력을 보입니다. 자, 그런 단점을 꾸준하게 보였던 게 레이싱 걸레포인데, 자, 지금은 자, 그런 단점들이 보강이 되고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해요. 왜? 훈련 패턴에서 그리고 훈련 모습에서 그런 단점들이 보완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럼 레이싱 갤러퍼는 지금 나와 있는 말들 중에서는 저는 가장 잠재력을 보유하고 있는 말이다. 사실 어린 말들이 3세 때가 되면 걸음이 다 터집니다. 대부분이. 자, 하지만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보면 4세 때, 5세 때 늦게 터져서 하위군부터 1군까지 올라가는 말들도 봤어요. 자, 그런 의미에서도 레이싱 걸레포는 상대적으로 인기는 조금 밀려 있을 겁니다. 자, 그래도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세력이다. 6경주는 2번, 10번 이 두 마리 체크하면서 현장까지 집중을 하겠습니다. 부산 7경주입니다. 국산하고 1300 12마리 나와 있습니다. 최대 승부가 될 겁니다. 사실 고민은 조금 할 거예요. 제가 현장까지. 왜? 11번 어메이징 위너 때문에 승부하는 건 맞는데 또다시 11번 외곽 게이트. 지난번에 최고 인기로 팔리고 못 왔어. 자, 근데 그때보다는 레이스 전개는 조금 더 수월하게 풀릴 수 있다라고 봐요. 지난 5월 12일 경주는 스타트부터 이제 선입, 요 앞선권 자체가 아주 두터웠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매치 위너 스윙맨 두 마리 말고는 2선은 엇비슷해요. 자, 그럼 지난번에 최고 인기마로 팔리고 시중일간 자리 싸움에 실패를 하면서 입장에 실패했던, 힘을 남겨두었던 최시대 기수가 이번에도 똑같은 전개를 펼치겠느냐. 최시대 기수 역시 부산에서는 손가락 안에 꼽히는 친구입니다. 손가락 안에 꼽히는 기수예요. 두 번 실수 안 합니다. 기수가 한 번은 실수할 수 있죠. 하지만 두 번, 세 번 그 실수가 맞아지면 기승의 수가 줄어듭니다. 그럼 최시대 기수가 지금의 승수를 쌀 수 없고 지금의 인지도를 가져갈 수가 없겠죠. 최시대 기수가 여태까지 보여줬던 그런 모습이 지금의 570승, 자, 이런 승수가 말해주듯이 한 번, 두 번은 실수할 수 있지만 그런 실수를 바로바로 보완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번에도 11번 외곽 게이트인데 분명히 레이스를 생각할 겁니다. 8번, 9번이 빨라. 자, 그럼 결과적으로 초반에 조금 무리하더라도 걔네 뒤를 물고 들어간다라는 작전을 펼칠 거예요. 자, 그건 저도 그랬었고, 기수면 누구나 레이스 분석을 할 때 그런 생각을 할 겁니다.
자, 그럼 A11번 어메이징 위너가 얘네들 뒤에만 붙어준다라고 하면 마지막에는 분명히 저는 넘어서서 우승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얘네 앞선권이 무너질 수도 있죠. 그때 올라오면 샤프백. 얘는 지난번에도 상태가 좋았고, 자, 지금도 그 상태 유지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승부를 한다. 여기가 최대 승부처가 될 건데요. 전반부까지 흘러왔던 레이스 흐름, 특히 부산경마는 그 안쪽 주로 바깥쪽 주로의 컨디션이 당일 너무 중요해요. 자, 그래서 이번 7경주는 현장까지 집중을 하겠지만 11번 어메이징 위너 때문에 승부다. 말씀을 드리면서 또 현장까지 집중해서 최대 승부처이니만큼 적중을 만들어야겠습니다.
네, 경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의 넷째 주 또 엑스파일 코너를 통해서 부산의 좋은 소식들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또 괜찮은 마필들, 또 기수들 또 엄선해서 선정을 하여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 또 준비한 승부처는요, 마지막 8경주 최대 메인 승부처로 준비를 하였고요. 잠시 후에 8경주 승부의 사연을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그 외에 또 다른 승부처 박근만의 개인 게시판 들어오셔서 텍스트로 승부처 확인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먼저 마방 관심권에 있는 마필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경주입니다. 1경주 국산 6등급 1000m를 준비하고 있는 4조 마방입니다. 2번 톱에이스. 이 마필은요, 류화영 마주님이 1세 때부터 목장에 있는 마필을 너무 혈통적인 부분이나 그런 체형적인 부분 너무 마음에 들어서 어릴 때부터 이미 낙찰 구매를 해 두신 그런 마필로서, 그리고 작년 말부터 이제 올 초까지 해서요, 장수에 있는 육성 목장에 가서 이 마필을 또 기본기를 잘 만들고서 지금 경마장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보신 바와 같이 주행 검사를 상당히 완성도 높은 모습, 안정적인 발걸음으로 합격을 했고, 편성도 너무나 좋습니다. 조건도 그렇고 이렇게 완성도가 높게 나오는 상황으로서 자신감 있는 그런 모습을 내비치고 있기 때문에 이번 톱 에이스는 첫 데뷔전부터 바로 우승을 할 정도의 전력을 갖출 수 있는 그런 마필로 소개를 해드리겠고요. 다음은 구경주입니다. 구경주 2등급 1400m를 준비하고 있는 13조 안쪽에 있는 2번 운석입니다. 운석이란 마필은 이제 예전 이제 하이 등급 때 뭐 단거리에서 앞선 빠른 선행력으로 우승을 이끌었던 그런 능력이 있던 마필이에요. 하지만 최근에 이제 승급한 이후에 다소 이제 주춤한 모습을 보여주긴 하나, 오랜만에 또 거리를 줄여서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까지 이제 1800m 거리를 뛰었다가 오랜만에 이제 거리를 대폭 줄인 1400m를 나서고 있고, 최근에는 게이트 운도 좀 따라주지 않았어요. 또 외곽의 게이트 조건이나 뭐 편성적인 부분도 맞지 않은 부분이 있었지만 이번에는 그런 편성적인 부분과 게이트 운과 게다가 초반의 스타트 단거리에 또 뽑을 수 있는 그런 2번 게이트에 또 유현명 기수 이런 조건을 또 최대한 살릴 수 있는 그런 기수의 기용이라는 부분에서 13조에서 또 공을 들인 모습이 있다라면은 이번 경주에서는 분명 다른 모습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마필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기수 부분입니다. 기수 부분에 있어서 먼저 사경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사경주 혼합 4등급 1200m를 준비하고 있는 다실바 기수의 5번 오션 피닉스입니다. 물론 인기 마필이긴 합니다만은 이 마필 최근에 뛰었던 걸음을 보여주자면 큰 기복이 없었어요. 뭐 지난 4월 19일 경주에서는 다소 많이 좀 밀려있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그 외에 나머지 경주를 보자면은 안정적인 선추입과 라스트 끝걸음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게다가 이제 다실바 기수로 이번에 다시 변경이 됐는데 다실바 기수가 마무리 훈련을 하면서 또 이 마필과 또 호흡을 맞춰왔는데 상당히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또 이 정도 편성이라면은 또 게이트 이점을 안고서 앞선에서 다시 한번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에 좋은 찬스라 이런 부분을 한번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다음은 6경주입니다. 6경주 국산 5등급 1000m를 준비하고 있는 3번 배짱 김호수 기수입니다. 직전에 정경철 기수가 기승을 하면서 약간 전개적인 부분에서도 외곽으로 밀리면서 손해를 봤어요. 하지만 라스트 끈끈한 걸음은 괜찮았어요. 보여줬단 마필이죠. 그러면서 마방에서도 다시 한번 이 마필의 훈련을 공을 들였고 컨디션을 맞추기 위해 상당히 애를 쓴 모습이 또 나오고 있고, 또 최근에 김호수 기수 활약상을 보자면요, 앞선 선행에 나섰은 그런 마필을 기승했을 때 활약이 두드러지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과 지금 현재 이 배짱이란 마필과 이런 궁합, 조합에서 잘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죠. 인기권에 다소 밀려는 있지만은 현재 조건이 좋기 때문에 3번 배짱을 꼭 기억을 하시라, 이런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그럼 이어서 오늘 또 준비한 마지막 최대 메인 승부처인 8경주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8경주입니다. 국산 4등급 1600m 9마리 접전이고요. 네, 오늘 준비한 금요일 마지막 최대 메인 승부처가 되겠는데요. 지금 현재 보면요, 가운데 있는 5번 영광의 보스, 6번 이기다, 이 두 마리가 최저 배당을 형성해주고, 그 외에 4번 해피 드래곤, 안쪽에 있는 1번 티즈파워 이런 마필들이 더불어서 팔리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은데, 이 경주마들은요, 자기에게 유리한 조건이 됐을 때 능력을 발휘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모래에 약한 단점이 있는데 스타트도 빠르지 않은 상황 속에서 게이트가 안쪽이다, 외곽에 빠른 말이 많다. 그러면은 그 마필은요, 정말 입상을 하더라도 힘들게 입상을 하거나 아니면은 생각 외로 인기권에 벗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다반사입니다. 실제로도 그런 경주가 많이 이루어져 있고, 그런 마필들 현장에서 보시면은 경마팬분들이 소위 말하는 갔네 안 갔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긴 한데, 그런 거는 정말 그 마필의 각질에 맞는 전개를 할 수 있는 조건이냐 아니냐 이런 것부터 먼저 따지고 봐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이번 경주 인기권에는 다소 밀려는 있지만 기본적인 능력은 분명히 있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동안의 경주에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 마필에게 맞지 않는 그런 조건들이 나왔고 전개가 그렇게 풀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소 능력을 보여주는데 힘든 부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주 상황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 마필에게 맞는, 그 녀석에게 맞는 조건이 나오고 있고 풀어낼 수 있는 모든 상황들이 만들어져 있다는 거죠. 그런 만큼 마방에서도 이미 마필을 준비해놨고 이런 조건이 어우러지는 상황이라면은 또 마방과 기수가 승부를 마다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런 만큼 기다렸던 관리마, 승부가 걸린 관리마를 놓고 마지막 8경주 제대로 한 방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경주 현장 예상에 많은 당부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산 구경주입니다. 2등급 1600 14마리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저는 마지막 승부처로 보고 있어요. 지금 최적 전기를 보조받고 있는 말이 3번 쿨민트입니다. 이 말 절대 무시하면 안 돼요. 자, 그리고 가능성 있는 말들이 몇 두가 보이지만 14번 헬로 비너스의 강군전. 쉬다 나와서 1군에서 꼴찌 오고 바로 레이팅이 떨어지면서 2군 1400 무대에 뛸 수가 있는데요. 얘가 1군에서는 거의 바닥을 쫓아갑니다. 제가 항상 전개가 중요하다, 포지션이 중요하다 말씀을 드리는데 1군 말들이 워낙 빠르죠. 특히 부산 말들의 스타트 능력은 탁월합니다. 너무 좋아요.
자, 그럼 1군에서는 맨 바닥을 쫓아갔던 헬로 비너스가 이번에는 중간 정도를 따라갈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마지막 뚝심에서 충분히 넘어설 수 있는 상대들로 보입니다. 다른 말들이 안 좋아서가 아니라 14번 헬로 비너스는 자력으로도 충분히 올라와서 배당 연출을 해줄 수 있는 말이다. 자, 그래서 구경주는 유상완은 조금은 큰 배당을 노리면서 승부할 수도 있습니다. 3번 쿨민트, 선두권에서 이변이 발생이 되면 3번 쿨민트다. 그리고 뒤에서 올라와주면 14번 헬로 비너스다. 요 두 마리 체크하면서 부산 구경주 정리를 하겠습니다. 6월 21일 금요마 구경주까지 확인했습니다. 최근에 지난주 금요일은 안 좋았다, 제가 오프닝에 말씀드렸는데요. 그거 빼면 최근에 그 누구보다 완벽한 적중, 완벽한 승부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지난주에 금요일 아쉬움까지 날릴 수 있도록 현장에서 집중할 것이고요. 제대로 된 마번 그리고 완벽한 승부로 인사드리겠습니다.